향기로운 커피의 가장 필수적인 단계 로스팅. 오늘 시대책에서는 커피 로스팅 and 아티산 교재를 준비했습니다. 이 책은 로스터의 모든 것이 담겨있는 책으로 전면 항균 잉크로 제작됐습니다. 책을 펼쳐보면 커피 선생의 프롤로그부터 목차에선 각 챕터별 필수 개념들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펼쳐볼게요. 독자들의 쉬운 이해를 위해 각종 표와 그림을 이용해 이미지화에 도움을 줬습니다. 먼저 원두 부분에선 원두에 대한 재배, 종류, 수확과 가공법, 유통과정, 생두 구분법 등을 알려줍니다. 챕터 이는 로스터기의 구조부터 시작해 원두의 배전도 확인법까지 알려드리고요. 챕터 삼는 생두 분석과 로스팅 방법, 사에선 로스팅된 커피의 맛과 향에 대한 평가 방법을 설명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챕터 오에선 무료 로스팅 프로그램인 아티산의 사용 방법과 활용법에 대해 알 수 있습니다. 향긋한 커피 한 잔과 함께 에스디에듀만의 노하우를 배워보세요.